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양지의 작은 계곡이 흐르는 숲세권에 있는 주택 세 채가 분양을 하고 있어서 나왔습니다. 이쪽 보시면 도로가 거의 한 10m 가까이 됩니다. 저기 차 있는 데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예쁘게 적벽돌로 지어진 2층 집이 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이렇게 프라이빗하고요. 이 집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주차장 자리되어 있고요. 마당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텃밭을 갖고 놓고 계시고요. 다른 필지들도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층 구조가 되겠고요. 이쪽에 수도가 되어 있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도로하고 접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바로 이렇게 진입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또 텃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산이 있기 때문에 되게 프라이빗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나무 데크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바로 이렇게 계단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조경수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쪽 방향에서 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는 문은 예쁜 방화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키 큰 수납장 되어 있고요. 중문되어 있습니다. 들어서게 되면 먼저 첫 번째 왼쪽에 방이 있는데요. 시스템 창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에서 이런 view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아직 데크를 하지 않았는데요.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이쪽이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은 한샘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11자 형태대로 되어 있습니다. 가스렌지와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도 상당히 예쁜 걸로 달아놓으셨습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상당히 큰 창을 사용하셨습니다. 전자도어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세면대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놔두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변기에 샤워부스를 시공을 하셨습니다.
집을 지으신 분이 되게 감각적이에요. 나무와 이렇게 예쁜 타일로 마감을 해두셨고요. 2층으로 올라오게 되면 이쪽에 방이 있는데요. 채광이 잘 될 수 있도록 여러 개의 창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쪽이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보일러실이 되겠고요. 이쪽으로 드레스룸을 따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붙박이장 다 되어 있고요. 이쪽도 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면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아까 계단으로 올라와서 이쪽 방을 보셨고요. 드레스룸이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방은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쪽으로 이런 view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내려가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신축 현장에 나와서 철근 콘크리트의 2층 구조의 주택을 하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물건 보시고요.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평창리에 계곡이 흐르는 완벽한 숲세권 속의 철콘 신축주택입니다. 건축 면적은 33평이고 남동향이며 2층 구조이고 방 3개, 욕실 2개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11평이고 지목은 대지, 전, 도로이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 LPG, 오폐수 개별, 상수도 인입되며 넉넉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양지 IC 5분 거리이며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